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자네집입니다. 영상이 어두컴컴한데요. 어, 아침 일찍 오프 시간 전에 일찍 나와가지고 마돈 이십일 년식이 출시가 돼가지고 이십일 년식에 대한 모델의 어, 바뀐 점, 뭐 특징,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뭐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일찍 나와서 가게 문을 닫고 하기 때문에 약간 어둡습니다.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에서는 마돈 이십일 년식의 바뀐 점, 그리고 뭐 추가된 점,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점, 아주 소소한 깨알 팁, 요렇게 한 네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화면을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마돈 이십일 년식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요, 제가 보여드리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이십일 년식 모델, 이십일 년식 모델은 이렇게 TREK 홈페이지 들어가면 나와 있는데요. 세 가지 팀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블루에 어, 약간 네이비 컬러가 들어간 블루 컬러, 그리고 코리아 에디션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요. 레드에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는 요 두 번째 컬러, 그리고 블랙, all black 컬러, all black에 TREK 데칼이 약간 실버 느낌으로 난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 컬러가 그 출시가 되었는데요. 예전에 있던 그 컬러는 지금 이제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 예전에 있던, 어, 팀 컬러 레드 컬러와 그리고 화이트의 블루 컬러와 또 퍼플 컬러, 요 세 가지는 어, 이제 없어졌다는 거 그렇게 봐주시고요. 자, 이제 TREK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는 영상, 아, 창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 예전 모델이죠. 이십 년 모델인 마돈 에스엘알 식스 디스크 모델과 이십일 년도 모델인 마돈 에스엘알 식스, 요 두 가지 모델을 여러분께 세부 스펙을 보면서, 어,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팀 컬러 레드 컬러였는데 요게 이제, 어, 삭제가 됐고 지금 이 모델로 나왔다는 거. 모델명에서만 봐도, 어, 그냥 간결하게 된 것 같네요. 디스크라는 말이 이제 빠졌죠. 아예 디스크만 나오니까 이제 디스크라는 모델이 빠졌고 마돈 에스엘알 식스라는 모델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음, 이십 년도 모델이고 이십일 년도 모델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 현재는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기술 스펙, 자, 무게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오십육 사이즈 기준으로 여기가 지금 이십 년도 모델이고요. 여기가 이십일 년도 모델인데요. 이십 년도 모델은 팔 점 사일 킬로그램가 나왔고요. 어, 이십일 년도 모델은 팔 점 이육 킬로그램가 나오네요.
정확하게 백오십 그램 정도, 백오십 그램 정도가 다운되었습니다. 백오십 그램 정도가 다운되었고, 어, 무게 제한은 최대 백이십오 킬로그램 탑승자까지 가능한데, 어, 전체 무게 합산이니까 용품 같은 게 추가되어 있다면 그 무게까지 합쳐서 백이십오 킬로그램를 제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전 이십일 년도 모델과 동일하죠. 자, 프레임을 보시면 가장 크게 변한 점이 이십일 년, 항상 오른, 왼쪽이 이십 년도 모델입니다. 이십 년도 모델은 칠백 시리즈의 OCLV 카본을 사용했고, 이십일 년도 모델은 팔백 시리즈의 OCLV 카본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서 강도가 높아졌고, 강도, 프레임의 강도가 높아졌고요. 그리고 무게가 다운됐습니다. 무게. 무게가 다운. 그 마돈 타시는 분들은 항상 마돈은 승차감은 좋은데 무겁다, 약간 경쾌한 맛이 좀 떨어진다라고 할 수, 많이들 이제 피드백을 주셨는데, 팔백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그 점을 좀, 어, 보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케이브이에프, Kammtail Virtual Foil, 요거는 에몬다에도 들어가는 방식인데요. 트렉의 고유 프레임, 어, 방식입니다. 좀 더 aerotic하고 좀 더, 어, 잘 나가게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고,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마돈은 에이치 일 점 오 핏입니다. 에이치 일 점 오 핏. 그래서 경기용과, 어, 일반인 차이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휠을 한번 보겠습니다. 휠은 그 똑같아요. 휠은 그 본트래거 에올루스 프로 파이브 휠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휠을 사용하고, 그리고 rear wheel, front wheel 똑같이 사용하고, 타이어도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안장, 세부 부품을 좀 볼 건데요. 안장이 그전에는 몬트로스 엘리트를 사용했고, 그리고 프로젝트, 여보, 여러분 프로젝트 아시죠? 프로젝트 원으로, 어, 글씨를 제가 잘 못 쓰는데요. 프로젝트 원으로, 어, 자전거를 구매를 한다면 몬트로스가 아니고 에올루스가 나왔었어요. 프로젝트 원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기본적으로 안장은 에올루스 엘리트 안장이 들어갑니다. 에올루스 엘리트면은 십삼만 원 정도 하고 파워 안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트렉에서는 국민 안장으로 꼽히는데 엉덩이 아프신 분들은 타시면 진짜 보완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폭은 백사십오 밀리미터짜리가 기본으로 출시가 돼서 나오네요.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십 년도 모델까지는 제일 작은 사이즈가 오십 사이즈였어요. 오십. 오십. 근데 이십일 년식은 사십칠 사이즈가 나옵니다. 사십칠. 사십칠.
사십칠 사이즈부터 오십육 사이즈까지. 그러니까 키가 여성분들도 탈 수 있습니다. 이제 백육십 대, 어, 신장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도 탈 수 있는 사십칠 사이즈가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TREK에서 가장 큰 이십일 년식에 바뀐 점에, 어, 세 가지 중에 하나 꼽히지 않을까. 사십칠 사이즈가 나왔다는 거. 이렇게 사십칠 사이즈가 나옴으로써 핸들바 길이를 삼십팔 센티미터짜리부터 이제 장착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요렇게 핸들바, 시포스트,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스-, 스템, 어, 요런 것들을 프로젝트 원을 하게 되신다면 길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왜냐하면 저는 백칠십팔인데, 저는 키가 백칠십팔이에요. 그런데 팔다리가 좀 짧아요. 허리가 긴 편이에요. 그리고, 어, 저는 좀 뻣뻣해요. 뻣뻣. 몸이 뻣뻣합니다. 그래서, 어, 에몬다를 타거나 도마니를 타거나 뭐 이런 거 탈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오십육 사이즈를 타야 하는데 저는 한 단계를 낮춰서 오십사를 탑니다. 이렇게 신체의 사이즈에 따라서, 그리고 그 타는 사람의 뭐 선호도 아니면은 신체의 특징들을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프로젝트 원을 하시게 된다 라고 한다면 프로젝트 원을 하셔서 먼저 프레임 사이즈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스템의 길이, 그리고 핸들바의 길이, 시포스트의 길이, 이런 것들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젝트 원으로 한다는 게 좀 더 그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프로젝트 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금액이 추가되진 않습니다. 금액이 추가되는 거는 컬러를 바꾼다든지 좀 뭔 부품을 좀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하는 거고, 길이, reach를 바꾸는 거는 금액이 추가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구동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동열은 똑같이 시마노 울테그라 팔공이공 팔천 셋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드레일러까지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크랭크입니다. 크랭크. 왜 크랭크를 눈여겨봐야 하냐? 이전까지는 기본이 컴팩트 사이즈였어요. 오십에 삼십사 티. 그런데 이십일 년식은 미드컴팩트 사이즈입니다. 오십에 삼십육 티. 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MADONE을 탄다면 빠름, 이제 마돈은 진짜 빠른 자전거다. 찐. 진짜 빠른 자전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십에 삼십육 티가 기본으로 들어갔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 여태까지 오십에 삼십육, 오십에 삼십사 티를 주로 많이 썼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신다면 이 사이즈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십에 삼십사 티 컴팩트로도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 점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근데, 어, 프로젝트 원 나우, 프로젝트 원 나우로 하시게 된다면 일단은 이번에는 오십에 삼십육 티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 자, 그리고 bottom bracket 비비를 보시면 그전에는 트렉의 비비 구십을 사용했는데요. 요번에는 프락시스 티 사십칠 나사산식 내장식 베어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해서 정비할 때 좀 더 편하고 요즘에 스램의 디유비 더브 방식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더브 방식을 호환이 가능하게끔 만든 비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세트도 크랭크와 마찬가지로 십일에 이십팔 티에서 십일에 삼십 티를 사용했습니다. 자, 뒤에 큰 티수가 늘어난 걸 보니까 미드컴팩트 사이즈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프로젝트 원을 하게 되면 뭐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컴퓨터로도 하실 수 있고 매장에 오셔서 보시면 프로젝트 원을 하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들어가게 돼요. 뭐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뭐 총 지금 주문하면 언제 배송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가격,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컬러는 저 요 컬러, 이 컬러, 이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또 추가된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좀 특별한 컬러입니다. 바로 이 컬러. 와, 이 컬러는 진짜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국기, 그 국기들이 좀 들어간 느낌이고요. 만국기, 만국기가 들어간 느낌이고 약간 데칼이 좀 화려하다고 보여지기는 하네요. 그리고 민트 컬러, 민트 컬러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갔습니다. 포인트가 들어갔고, 와, 이거, 이건 진짜 좀 오묘한 컬러입니다. 멋있네요.
이러한 컬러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게 MADONE SLR 나인 이탭 최상급 모델이라서 천사백팔십만 원인데요. 이것을 금액을 조금 줄이는 방법, 제가 깨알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프로젝트원을 하시다 보면은 구동계나 뭐 액세서리나 부품들 이런 거를 다 반-, 바꿀 수가 있는데, 부품 중에 스램 레드 크랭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요 파워미터가 장착된 쿼크 크랭크를 빼신다면 칠십만 원이 세이브 됩니다. 칠십만 원이 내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을 빼서 천사백십만 원, 이렇게 효과를 보실 수 있다. 이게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천사백만 원에 비하면 큰 금액은 아니지만, 사실 내가 뭐 파워미터까지 보면서 타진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모델과 비교를 해서 휠에 데칼을 넣은 모습인데요. 휠 데칼 넣는 거는 프로젝트 원으로 하시면 금액이 추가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만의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MADONE에 대해서 이십일 년식 모델에 대해서, 어, 바뀐 점, 그리고 추가된 점, 그리고 특징들, 그리고 아주 소소한 깨알 팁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돈이 그 이십일 년식으로 되면서 에몬다와 도마니와 마돈 이렇게 세 가지 TREK의 모델이 확실하게 이제 구별점을 갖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어, 디자인과 그리고 성능이 크게 비교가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아, 당연히 되는 건데 소비자들께서 느끼기에 많은 차이를 못 느끼셨을 텐데, 이번 이십일 년식 모델들부터는 충분히 탔을 때 자전거에 대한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스펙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 TREK에서 첫 번째 마돈 팔백 등급의 카본 등급이 출시되면서 무게를 다운시켰고 강도를 높여줬다. 두 번째, 컬러가 모두 풀 체인지 되었다. 디자인은 같아져, 디자인은 같아요. 지금 트렉 마돈 자전거가 들어오면 저희가 바로 리뷰를 할 텐데 디자인은 같지만 컬러가 풀 체인지 되었다. 세 번째, 가격이 소폭 중폭 정도 인상이 되었다. 아주 아쉬운 점이긴 한데 인상이 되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네 번째, 사십칠 사이즈가 출시가 되었다. 그래서 한동안 말이 많았죠. 키를, 키가 조금 신장이 좀 작으신 분들, 여성분들은 마돈을 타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제 사십칠 사이즈도 나오니까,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가 아주 감사하게도 사십칠 사이즈를 바로 지금 주문을 해 놓았습니다. 마돈 에스엘알 나인 이탭 모델로, 최상급 모델로 사십칠 사이즈를 주문해 놨기 때문에 제가 사십칠 사이즈 들어오면, 어, 프레임에 대한 형태, 디자인을 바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부품들, 다섯 번째는 약간의 부품들이 변경이 되었다. 뭐 컴팩트 크랭크 사이즈에서 미드 컴팩트 사이즈로 바뀌었고, 그리고 reach들도 조금씩 바뀌었고, 어, 구동계는 바뀌지 않았지만 뭐 이런 것들, 컴팩트 사이즈에서 미드 컴팩트로 바뀌었던 점, sprocket이 십일에 이십팔 티에서 삼십 티로 바뀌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여섯 번째, 프로젝트 원을 하게 된다면 그러한 모든 것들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영상이 좀 많이 늦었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좀 짬을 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일찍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